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방종한 자의 갈망은 칡넝쿨처럼 자란다. 마치 수풀 속에서 열매를 찾아다니는 원숭이처럼 그들은 생존에서 생존으로 헤매인다. 이 세상에서 천한 집념과 강한 욕망에게 정복된 사람에게는 마치 비를 맞아 무성한 비라나 풀처럼 근심이 자란다. 이 세상에서 천하며 누르기 어려운 욕망을 억제한 사람은 모든 근심을 여의리라. 마치 물방울이 연꽃잎에서 떨어지듯 나무가 잘려도 뿌리 깊이 박혀 있다면 다시 자라나듯 욕망의 숨은 힘을 뿌리 뽑지 않으면 그 고통은 자꾸만 되풀이된다. 감각의 쾌락으로 치달리는 거센 물줄기를 가진 그릇된 견해를 가진 사람은 탐욕에 덮인 야망의 빠른 물살에 휩쓸려 가리라. 모든 욕망의 흐름은 사방으로 흘러가고 욕망의 칡넝쿨은 뻗어가기만 한다. 칡넝쿨이 뻗어가는 줄 알았다면 지혜로서 그 뿌리를 잘라버려라. 사람의 기쁨은 지나치기 쉽고 더러워져 있다. 환락에 빠지어 다른 쾌락을 구한다. 이런 사람들은 삶과 늙음이 다가오리라. 욕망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잡혀온 들토끼처럼 뱅뱅 돈다. 속박과 집착에 얽매여 오랫동안 고통을 받는다. 갈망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잡혀온 들토끼처럼 뱅뱅 돈다. 그러므로 수도승은 욕망에서 벗어나길 바라고 욕망을 털어버려라. 욕망의 수풀을 나와서 다시 욕망의 수풀로 마음을 기울이고 욕망의 수풀을 벗어나 욕망의 수풀로만 달리는 사람을 보라. 그는 속박에서 벗어나 다시 속박으로 되돌아 달려간다. 현명한 이는 쇠붙이나 나무나 섬유로 만든 사슬이 강하다고 하지 않는다. 사랑하는 아들이나 아내에 대한 애착이 강하다고 한다. 현명한 이는 무겁고 풀기 힘든 속박이 강하다고 한다. 사슬을 끊고 나서 연연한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애욕의 쾌락을 버리고 수도의 길을 찾아간다. 탐욕의 종이 된 자는 갈망의 흐름을 따라간다. 마치 거미가 스스로 만든 거미줄을 따라가듯 따라간다. 현명한 이는 탐욕을 끊고 애착을 버리고 모든 괴로움을 버리고 떠난다. 생존의 저 언덕을 찾아가는 자는 과거나 미래나 현재를 떠나야 한다. 마음이 완전히 떠났으면 다시 생과 늙음을 받지 않으리라.
의혹으로 마음이 흩어지고 강한 탐욕에 차 있고 더러움을 깨끗하게 보는 사람이 가진 욕망은 더 자라난다. 의혹이 없어짐을 기뻐하고 애써 더러운 것을 더럽게 보고 항상 깊이 생각하면 그 굴레를 끊을지어다. 완성의 자리에 이르러 두려움이 없고 욕망도 죄도 없는 이는 생존의 가시를 꺾었다. 이것으로 그의 몸은 마지막이 되고 다시 윤회하지 않는다. 욕망을 떠나고 집착도 없고 성전의 말과 그 뜻을 얼른 이해하고 문자의 결합과 그 순서를 알고 있는 사람은 참으로 마지막 몸을 가진 사람이리라. 우리는 그를 위대한 성인 혹은 위대한 인물이라 부른다. 나는 모든 것을 이겼다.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모를 것으로 해서 더러워지지 않는다. 모든 것을 버리고 욕망을 없애고 자유를 얻었다. 나 스스로 깨달았으니 누구를 스승이라 부를 것인가. 교법의 보시는 모든 보시보다 낫고 교법의 맛은 모든 맛보다 낫다. 교법의 즐거움은 모든 즐거움을 능가하고 욕망의 소멸은 모든 괴로움을 이긴다. 재산은 어리석은 자를 멸망하게 하지만 저 언덕을 구하는 이를 멸망케 할 수는 없다. 잡초는 논밭을 버리게 하고 미망은 이 세상 사람을 버리게 한다. 그러기에 탐욕에서 벗어난 이에게 바치는 보시는 큰 갚음을 가져온다. 잡초는 논밭을 버리게 하고 노여움은 세상 사람을 버리게 한다. 그러기에 노여움에서 벗어난 이에게 바치는 보시는 큰 갚음을 가져온다. 잡초는 논밭을 버리게 하고 미망은 이 세상 사람을 버리게 한다. 그러기에 미망에서 벗어난 이에게 바치는 보시는 큰 갚음을 가져온다. 잡초는 논밭을 버리게 하고 욕망은 세상 사람을 버리게 한다. 그러기에 욕망에서 벗어난 이에게 바치는 보시는 큰 갚음을 가져온다. 눈을 자제하고 귀를 자제하고 코와 혀를 자제함은 참으로 훌륭한 일이리라. 육신을 자제하고 말을 자제하고 마음을 자제하고 모든 것을 자제함은 참으로 훌륭한 일이리라. 모든 것을 자제하는 수도승은 모든 괴로움을 벗어난다. 손을 삼가고 발을 삼가고 말을 삼가고 극진히 삼가고 또 안으로 기뻐하고 마음이 안정되고 홀로 만족한 사람, 그를 수도승이라 부른다. 혀를 삼가고 현명하게 말하고 잘난 척하지 않고 인생의 목적과 진리를 밝히는 탁발승의 설교는 달고 아름답다. 법을 즐기고 법을 기뻐하고 법에 따라 명상하고 법을 따르는 수도승은 옳은 법에서 타락하지 않는다. 제자 얻은 것을 지나치게 평가 마라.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마라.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수도승은 마음의 안정을 얻지 못한다. 비록 적게 얻더라도 얻은 것을 지나치게 평가하지 않는 수도승을 신들은 칭찬한다. 그의 인생은 깨끗하고 게으르지 않으리니 몸과 마음에 있어 내 것이란 생각이 없고 그게 없어진다고 근심하지 않는 사람, 그를 수도승이라 부른다. 자비로 살고 부처님의 교리를 믿는 수도승은 고요를 얻고 바퀴 돌림이 멎은 안락경에 이르리라. 수도승이여, 배 안에 새어든 물을 퍼내라. 물을 비워내면 배는 가볍게 달리리라. 이와 똑같이 탐욕과 노여움을 끊어버리면 열반에 이르리라. 다섯 가지 집착을 끊어버리라. 다섯 가지 미련을 끊어버려라. 다섯 가지 미련을 제거하라. 또다시 다섯 가지 미련을 정복하라. 다섯 가지 미련을 넘어선 수도승을 홍수를 넘어선 사람이라 한다. 오 수도승이여, 명상하라. 방종하지 마라. 마음을 감각적 욕정에 휩쓸리지 마라. 방종하여 지옥에 떨어져 뜨거운 쇠붙이를 삼키지 마라. 지옥불에 대면서 괴롭다고 고함치지 마라. 예지가 없는 자에게 정신통일이 없고 정신통일이 없는 자에게 예지는 없다. 예지와 정신통일을 갖춘 이는 열반에 가까이 있는 것이리라. 고요한 마음으로 빈집에 들어가 마음을 가라앉히고 바로 진리를 관찰하는 수도승은 인간계에 없는 기쁨을 얻으리라. 현명한 수도승이 처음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다. 오관을 억제하고 만족하고 계를 지키고 절제하고 또 고상하면서 깨끗하고 부지런한 친구와 사귀라.